이럴 수가!
네, 안녕하십니까. 모범아빠TV의 모범아빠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예고해드린 것처럼 호이안에서 묵었던 숙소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다낭에서 이제 아파트에, 호텔인데 아파트에 있었죠. 호텔에서 하는 이제 아파트처럼 임대하는 그런 데였고, 오늘은 호이안입니다. 호이안. 저는 개인적으로 호이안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예전에도 좋았고 이번에도 갔을 때 저희 아들은 호이안이 다낭보다 훨씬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자분들은 호이안 별로다, 이번 거 쾌적하지 못하다라는 의견들이 많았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보면 편의시설도 많이 없고 뭐 쇼핑하거나 이런 데도 사실은 많이 없죠. 그리고 뭐 올드타운 쪽으로 가면 더 복잡하고 다 관광지고 그렇다 보니까 좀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굉장히 숙소 자체도 이제 현지인들 사는 근처에 있었기 때문에 좀 그들의 삶을 조금 더 잘 그들과 사는 모습처럼 살려고 했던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저는 굉장히 좋았고, 숙소 위치도 현지인들이 있는 위치이면서도 주요 명소로 가기에는 여기저기 뭐 그렇게 멀지 않아 가지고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바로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문빌라라는 곳입니다. 문빌라. 왜 문빌라냐? 주인장 이름이 미스 문이기 때문에 문빌라입니다. 아주머니신데 미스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미스 문이라고 부르고, 저희가 여기는 9일 있었는데 9일 동안 33만원 정도 썼습니다. 하루 1박으로 계산하면 36,000원 정도 되네요. 36,000원. 여기는 조식이 제공됩니다. 조식. 그리고 조식이 굉장히 맛있기로 유명한 곳입니다. 그래서 저는 뭐 그렇게 까탈스럽지 않다면 뭐 시설이나 이런 데 있어서 뭐 환경이나 이런 데 있어서 뭐 크게 고급 리조트를 원하시는 분이 아니고 순박하게 현지의 느낌을 제대로 느끼고 싶다 하시면 저는 여기 굉장히 추천하고 싶은 곳입니다. 사진 한번 보면 이런 빌라인데 3층까지 있고 작은 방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숙박객들은 좀 많은 편이고, 한국인 관광객은 딱 한 명 봤는데 저희 있을 때 한국 관광객이 있더라고요. 한국 있었는데 그들도 저희랑 비슷한 이제 애들 둘이 있는 이런 부부였는데, 저희가 지나가면서 그렇게 눈인사를 아이 컨택을 제가 이렇게 하고 어떻게든 인사하고 말을 걸려보려고 했는데, 와, 며칠 있는 동안 저희를 경계하는 것처럼, 아니 눈도 안 마주치더라고요. 한국 사람인 거 다 아닐 텐데 관광객의 문제라기보다는 뭐 그들이 약간 조금은 내성적인 사람들이 아니었나 생각해보지만, 저는 좀 약간 저렇게까지 이렇게 모른 척하고 살 필요가 있나 싶더라고요. 딱 한 번인가 가는 날 제가 이제 가시냐고 이제 캐리어 들고 막 나오길래 했었는데, 아무튼 좀 그런 좀 아쉬웠습니다. 아무튼 유럽에서 온 관광객도 있고 장기 체류하고 있는 미국 분도 계셨고, 일단은 뭐 한국 사람들이 많이 가는 곳은 아니라는 것. 위치부터가 올드타운 쪽에 있는 투본강 지나서 있는 리조트 쪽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는 뭐 한국 사람 볼 일은 없습니다. 없는 곳이고, 딱 숙소 들어가면 여기 쪽에 화장실이 바로 있고, 여기 침대 하나 있고, 이게 칸막이가 있습니다. 칸막이. 크게 보면 one bedroom인데 칸막이가 나눠져 있다 정도. 수영장은 마당이 있습니다. 1층. 여기가 <laughs> 애들 많죠. 넓어가지고 다른 나라 사람들이 애들도 많이 데리고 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테라스인데 방마다 조금 조금씩 위치나 이런 건 다릅니다. 테라스가 없는 방도 있고요. 테라스 있는 방으로 있고, 자전거를 무료로 빌려주긴 하는데 자전거 상태가 썩 좋진 않습니다. 여러 대가 있는데 미리 얘기하면 골라주십니다. 근데 바로바로 얘기하면 조금 수량이 모자랄 때도 있고, 은근히 이쪽이 이제 위치가 논밭으로 있는 소 있고 하는 그쪽이기 때문에 자전거 투어하기 좋거든요. 그래서 공짜로 자전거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밥 먹는 곳 올라가면 이제 이렇게 돌계단으로 된 데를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계단 엘리베이터가 없습니다. 그래서 캐리어 들고 끌고 올라가야 되고, 여기서 이제 아침에 밥을 먹는 조식 공간 겸 테라스. 수영장 쪽 뒤쪽인 것 같아요. 마당인데 보통 오토바이도 주차되어 있고 입구 마당입니다. 로비 현관 이렇게 있고, 여기가 소파인데 저희는 여기 인터넷이 잘 안 터져가지고 여기가 딱 방에 있으면 방 입구에서만 잘 터지고, 그마저도 좀 느려가지고 게임할 때나 뭔가 일을 해야 될 때는 여기 로비 1층 나와가지고 작업을 했던 기억들이 납니다. 여기는 주방인데 공용 주방입니다. 근데 주인들이 계속 여기서 뭔가 요리를 계속해요. 대가족이라서 할머니도 있고 미스 문도 있고 아들도 있고 뭐 그래가지고 일하시는 분도 있고, 그래서 자기들이 먹는 이제 스태프 밀을 계속 만들어서 먹기 때문에 실제 자기들이 사는 공간이기 때문에 요리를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요리하는 건 문제 없는데 조금 눈치가 보입니다. 이게 수영장 물도 뭐 그럭저럭 매일매일 관리 잘 하시는 편입니다. 물을 채워놓고 그렇게 진짜 깨끗하고 막 그렇다기보다는 그냥 놀만합니다. 이런 게 이제 엄격한 리조트나 이런 시설들이 너무 좋으면 또 우리가 막 쓰기 어려울 때도 있거든요. 사실 눈치가 보여가지고. 근데 이 적당히 관리되는 데는 또 그만큼 자유도가 생기지 않습니까? 우리 마음대로 밤이고 낮이고 바다에 바로 들어갔다가 바로 샤워 대충 하고 손발만 모래만 털고 들어가기도 하고 그렇게 하는 또 장단점이 있습니다. 여기 나중에 보여드릴 텐데 이게 조식 메뉴판이에요. 그 전날 다음날 아침 우리가 뭐 먹겠다고 하면 딱 그걸 준비해 주십니다. 바로 미리 만들어 놓지도 않아. 아침에 되면 부산하기 엄청 바빠요. 아침에는 우리 사람들 밥 챙겨줘야 되니까 그런 것들이 되게 좋았습니다. 실제 공간 한번 볼게요. 미스 문, 문빌라라고 돼 있죠. 그리고 여기 재밌는 게 bespoke tailoring이라고 돼 있는데 여기가 그 양복 양장점을 같이 합니다. 그래서 양장 이거 그런 아오자이 같은 거 맞추러 오시는 분들도 있고, 외국인들이 일부러 여기에 숙소로 오는 게 아니라 그 양장점 이게 옷을 맞추러 오시는 분들도 꽤 계셨습니다. 물은 조금 깊은 편이에요. 그리고 이런 편의시설 같은 게 없어요. 구명조끼도 없고 우리가 그냥 다 사서 해야 돼요. 그래서 튜브 같은 건 저희가 급하게 사서 쓰기도 했었고, 그런 것도 뭐 놀기 나름이고, 뭐 조식은 드링크랑 메인 음식을 다 꼼꼼하게 다 하나씩 고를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커피, 밀크커피, 뭐 티, 립톤 티, 진저 티 다 있고요.
먹고 싶은 대로 계란 후라이부터 이런 게 많이 먹는 반미 같은 계열도 있고 오믈렛, 그 다음에 뭐 과일 요거트, 쌀국수 기본 있고요. 반꾸온도 있습니다. 반꾸온. 그리고 이 햄버거가 반미네요. 반미. 이것저것 하여튼간에 전 종류별로 9일 있는 동안 거의 대부분 다 먹어봤는데 바나나 케이크도 먹어보고 찰밥 같은 거, 약밥 같은 그런 건데 그런 것도 되게 맛있고 음식들이 다 기본적으로 맛있습니다. 근데 쌀국수는 그 비폼 인스턴트 라면을 인스턴트 쌀국수를 끓여주시는데 대신에 고기 같은 건 좀 얹어가지고 좀 먹을만하게 그럴듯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위에 향채들도 듬뿍 주셔가지고 가정집처럼 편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상관없지.
굉장히 큰 메리트입니다. 아침 식사가 무료로 제공되는데 1박에 36,000원. 아, 훌륭합니다, 훌륭합니다. 그리고 뭐 아시다시피 수영장은 사람들이 잘 이용 안 해요. 1월 달이고 하면 물이 약간 차갑기도 하고 춥진 않았는데 하나 가져갔던 튜브는 애들은 놀고 있고 요거는 이제 <laughs> 튜브 없이 놀고 있으니까 거기 주인 사장님이 요거라도 쓰라고 <laughs> 주셨는데 딱딱해서 좀 그렇죠. 아기자기하게 잘 돼 있습니다. 위치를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까 얘기했던 양장점 안의 모습입니다. 그 밥 먹는 데랑 바로 붙어 있거든요. 그러면 외국인들이 이분이 이제 뒷모습이 미스 문 사장님이시고 이렇게 옷을 이렇게 주문하러 오세요. 그러니까 이 현관에서 앉아서 해야 되는 그 소파에 앉아가지고 애들 노는 것도 볼 수 있고 저는 굉장히 숙소도 마음에 들었고 위치도 다 좋았습니다. 그 위치를 한번 보면 여기가 이제 아시다시피 이쪽이 이제 투본강, 여기가 올드타운입니다. 올드타운 야시장이랑 뭐 다행히 여기 투본강 있는 이쪽이고 숙소에서 걸어서 한 15분 정도면 이제 올드타운 도착합니다. 그리고 바로 아까 얘기했던 소 구경하고 하는 논밭이 있는 데가 바로 여기서 멀지 않아 가지고 자전거 타고 바로 갈 수 있습니다. 이게 보면 이제 숨어있는 예쁜 카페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가기 좋고, 이제 오토바이 여기서도 바로 오토바이 바로 빌렸었는데 오토바이 타고 10분이면 안방비치까지 갑니다. 안방비치가 생각보다 굉장히 놀기 좋고 아름다운 해변입니다. 여기서 가면 이제 거의 매일같이 저희는 수영을 했는데 여기가 이제 다낭이랑 미키비치랑 다르게 막 샤워하고 이런 거에 되게 씻을 때도 잘 없고 다 돈 받고 하길래 저희는 그냥 대충 옷만 닦고 젖은 채로 오토바이 타고 가서 여기 숙소 가서 씻고 했었거든요. 탈의실도 필요 없고 뭐 이용할 필요도 그냥 가가지고 그냥 동네 사는 사람처럼 <laughs> 오토바이 타고 가가지고 수영복 다 입고 간 사람처럼 가서 놀고 좀 물기만 닦고 그대로 위에 티셔츠 입고 이렇게 돌아오긴 했었어요. 돌아오고 놀고 했었어요. 이 수영장이 좋아도 또 이게 바다 해수욕의 맛이 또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방치 잘 놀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좋은 게 현지인들이랑 같이 붙어 있다 보니까 현지 여기는 장기 외국인들이 많이 묵는 숙소들이 많아요. 그리고 위치상으로는 여기저기 이동하기 좋고 바로 숙소 옆에 유료 헬스장이 하나 있고 이쪽 스트리트로 다 이제 현지인들이 많이 간다는 유명한 맛집들이 많이 있는 골목입니다. 그리고 조금만 내려가면 바로 이제 탄안 마켓이라고, 탄안 마켓이 전통시장이 있어가지고 장 보고 먹고 할 때 이용하기 되게 좋았습니다. 딱 이게 한 달 살기 컨셉으로 간다면 여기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전 다음에 간다고 여기 갈 것 같습니다.
뽕이는 니거 니가 챙겨야지. 여기는 진짜 별 기대 안 했는데 되게 되게 좋았습니다. 여기도 보면 호스트님이, 전 처음에 예약할 때도 너무 싸서 뭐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했는데 후기도 너무 좋고 슈퍼호스트여서 아무 걱정 없이 아주 아주 만족했습니다. 보면 이제 이분은 13개 방을 여기 돌리고 있는 거죠. 여기서 저희가 한번 조식을 맛보고 나니까 진짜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에도 이제 뭐 어디 한 달씩 가면 조식되는 곳을 찾아보려고 했었는데 쉽지 않네요. 나트랑은 쉽지 않습니다. 다음에는 여기가 이제 마지막으로 묵었던 리조트. 저희도 이제 아무리 가난하게 hungry하게 지내는 한 달 살기라고 해도 마지막 한 2, 3일은 좀 편한 데 있자 해가지고 리조트를 골라서 갔던 데가 있거든요. 물론 좋은 리조트는 아닙니다. 알만한 그런 리조트는 아니고 그런 데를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